고추로 밥 먹었어? 왜 고춧가루 여기 붙어있어?
왜? 고춧가루?
어.
같은 고추니까 찾아온 거지. 어?
삼 일 동안 없음.
어떻게 실컷 만져야겠다. <laughs> 도시락처럼 싸? 싸?
아니.
<laughs> 아,
음.
아유, 막 늘어진다, 늘어져, 막, 아유.
가지마.
어?
가지마.
하지마.
음. 자기 근데 왜 고추로 밥 먹었어? 왜 고춧가루 여기 붙어있어?
왜? 고춧가루?
어.
같은 고추니까 찾아온 거지.
<laughs> 같은 고추, 고씨라서?
어.
나도 고씨인데?
아, 그곳이랑 다르지. 청양고추 가루가 여기 온다는 건 같이 매운 거기 때문에 찾아오는 거야.
어. 어, 매운 거라서?
어.
나도 한 맵잖아, 하잖아.
아, 그런 매운 거랑은 차원이 다르지.
왜?
내 것처럼 매운 거는 이렇게 훌쩍! 대선배 중에 하나가 핫바!
이게 뭐야?
대선배 중에 하나가 행사장 가서 핫바!
어. 어.
이러더라고. 핫바!
핫바?
핫바!
왜? 본인 거 아빠라는 거야?
모르겠어. 아, 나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아니, 칠십 대, 팔십 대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다 모여있는 자리야.
응. 응.
행사하는데.
응.
근데 그 선배가 아, 안녕하세요! 오늘 다 임신하세요! 그러더니 핫바! 핫바! 그래.
진짜로? 그거 너무
근데 칠십, 팔십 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막 뒤로 자지러져 막.
어. 조, 좋아하시지?
어, 그러니까
우리 삼 일 동안 못 봐?
삼 일 동안 못 봐.
어.
금방 와. 어떻게 이거 잘라놓고 갈까?
안 되지!
가위로 싹 잘라?
자기도 어차피 이거 삼 일 동안 없음.
어?
삼 일 동안 없음.
어떻게 실컷 만져야겠다.
아, 가지마.
난 이거 잘라줘.
싫어.
잘라줘. 도시락처럼 싸가지고 가게.
싫어. 싫어.
싫어?
음.
도시락처럼 싸? 싸?
아.
<laughs> 이거 바지 뭐야?
아. 꽁무니 바지.
그 천대기 바지, 천, 이게 무슨 커튼 찢어서 만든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바지 예쁘지?
어, 예쁜데?
얼마짜리 같아?
아, 이거 말 잘해야 된다, 진짜. 이거 말 잘해야 돼. 이건 최대한 비싸다고 얘기를 해야 돼. 삼만 원!
이천구백 원.
와! 대박 사건.
엄청 싸지?
음.
엄청 시원해 보이지 않아?
엄청 시원해 보인다.
그지?
어.
근데 집에서만 입을 수 있어. 자, 근데 머리가 왜 이래?
뭐가?
대역죄인이야, 뭐야?
뭐가 대역죄인이야? 이게.
아, 꼴보기 싫어! 머리 왜 이렇게 해? 머리 너무 긴 거 아니야?
아, 이렇게 된 거야.
머리 왜 이래?
아니, 머리 원래 이렇게 넘기고 다니는데.
어, 이거 약간 좀 그런데?
뭐 그래, 원래 그런 건데.
아, 이거 좀 그런데?
원래 이쪽에 머리 없는 사람들이 이렇게 넘기는 거 알지?
알지, 알지, 알지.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아,
아. 어떻게 가방에 넣어서 같이 갈까?
나도 같이 갈래.
같이 가?
응.
이거 살 다 보기 살. 이 티가 이렇게 짧은 거 얼마 줬어 이거?
이거 얼마짜리 같아?
야, 말 잘해야 된다. 이거 만 오천 원!
땡!
얼마야?
이거 사천구백 원.
와, 대박이다.
나는 위아래 합쳐서 만 원이 안 돼.
이게 티가 여기가 짧으니까 사천구백 원인 거야.
왜?
이만큼 길었으면은 다 만 원 받아.
아니야, 이거 싸구려라 그래.
아, 뭐가 싸구려라 그래.
아, 자기 티 얼마짜리야?
이거?
응.
내 거는 브랜드라 비싸지.
얼만데?
한 육칠만 원 할걸?
자기 왜 이렇게 사치스러워?
뭐가 사치스러워?
자기 이렇게 사치스러운 남자였어?
뭐가 사치스러워? 자기는!
뭐?
잠깐만, 머리가 자꾸 <laughs> 머리가 자꾸
<laughs> 응, 안아줘.
머리가 자꾸 내려와가지고 으아차.
나 무거워?
아, 무거운 게 아니라 요새 골프 쳐갖고 지금 전완근이랑 허리랑 다 아파.
나 무겁냐고.
안 무거워.
나 몇 킬로 같아?
아! 저 머리가 잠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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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바!
그거 다 다른 선배님 거 따라하면 어떡해. 자기 것을 만들어야지.
아니, 그 선배는 자기 건지도 모를걸?
왜?
그때 한잔 하고 했어.
아, 그래?
어.
행사를?
어. 아니, 막 해버려. 막 해 그냥. 아, 진짜 진짜 웃겨.
막 해버려?
다 돌아버린 줄 알았어 진짜로. 막 가수들 다 와, 뒤에 다 와 있고 하는데 그냥 아무렇지도 않아. 그냥 막 핫바 하고.
나도 하빠.
자기도 핫바? 어떻게 핫바?
음.
핫바 지금 한 입 줘?
아니, 가지마.
가지마.
음.
큰일 났네. 아, 되게 달라붙어 버렸다.
음.
찐득이 붙어버렸다.
찐득이 바로 붙어버려, 나.
찐득이 붙어버려?
자기 가방에 나 넣어가지고.
가방에 넣어가?
음.
어떻게 넣어갈까 가방에?
아, 왜 발, 발냄새 맡아!
어.
아! 겨 찔러버려, 겨 찔러버려, 나는. 겨드랑이 바로 찔러버려.
어, 머리가 어, 머리가 어떡하냐 이거?
머리 그냥 싹 밀어, 이렇게 싹.
잘라줘라 이만큼.
아, 여기 이렇게 이 꼬랑 나온 거 내가 이렇게 싹 잘라줄게.
싹 잘라줘?
응.
이래갖고 내가 계속 집에서 머리띠 하고 있는 거야. 머리가 자꾸 이렇게 내려가고.
그냥 다 빡빡 밀어.
괜찮아? 빡빡 미는 거? 자기가 허락하면 난 빡빡 밀고, 만약에 자기가 허락하지 않으면 난 안 밀고.
밀어.
진짜?
어.
진짜?
응.
자기 후회 안 해?
내가 후회 왜 해? 자기가 후회하겠지.
<laughs>
자기 그때 머리 한번 밀고 나서 후회했잖아.
후회했지.
사람들이 자기 스님이라고 놀렸지?
안시우 결혼식 때 빡빡 밀고 내 결혼식 때는 안 밀고.
가지마.
하지 말까?
음.
어, 어, 갈비뼈도 살짝 또 나간 것 같은데 지금.
잘 골프 치지 마 이제.
아, 골프 쳐야지.
왜?
아니, 기왕 시작한 거 끝을 봐야지.
음.
자기 가면 나 심심해서 어떡해?
좀만 기다려. 내가 맨날 영상통화로다가 샥 벗고서 내가 다 해줄게.
진짜?
어, 올 누드로 이렇게 로로로로 아빠 이거 다 해줄게.
그럼 나 그 약 올리는 것밖에 안 되는데?
왜 약 올려?
그럼 나도 해야겠다. 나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어, 그러면 그러면은 나는 바로 달려오지.
달려온다고?
그러면 그 핸드폰 액정에다 난 문질러 버리지.
그럼 내가 지금 할 테니까 가지 마.
안 되지.
왜?
갔다 와, 갔다 올게. 돈 벌어, 돈 벌어 올게. 돈 벌어 올게.
아.
<laughs> 돈 벌어 올게.
왜 멱살 잡아?
아니, 마땅히 잡을 데가 없었다. <laughs> 돈 벌어 와야지.
자기 놀러 가는 거잖아. 자기 돈 벌러 가는 척하면서 놀러 가는 거잖아.
아니야. 돈 벌러 가는 김에 골프 한번 치고 오는 거야.
맞잖아. 골프 가러 가는 김에 행사 하나 가는 거잖아.
행사 가는 김에 골프 치는 거지.
반대잖아. 골프 먼저 잡았잖아.
아니야.
그 다음에 괜히 구실 없으니까 행사 잡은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저기 오해야.
확실해? 오해 확실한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근데.
어. 오해는 오지명. 아!
바로 바로 죽방이야 자기. 주택에 바로 날려버려.
그렇다고 나에게 이런 말 하지 마. 오해는 오지명.
그렇다면 선생님 나게 해버려줘. <laughs>
돈 벌고 골프 한번 치고 딱 시원하게 하고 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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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았지? 걱정하지 말고. 어? 집에 잘 지키고 있어.
네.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몰랐다!
뭘 몰라?
몰라!
뭘 몰라, 짜식아.
자기 신혼인데 너무해.
아니, 이렇게 해서 돈 벌고 가서 이제 친목 도모도 하고 인맥도 쌓고 그래야지.
자기 머리 한번 깎고 가야겠다 근데.
어, 샤워 한번 싹 하고.
그니까 왜 이렇게 기름졌어?
아니, 가기 전에 어떻게 저기 한번 우리 몸 한번 풀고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자기 지금도 땀 범벅인데 이미?
더 땀을 흘려야지. 그러니까
한번 시원하게 자기 하고 가!
한번 시원하게 저기 할까?
음.
잠깐만, 이렇게 봐. 엎혀 엎혀.
없어?
한번 저기 하고 가게.
저기 하고 바로 가?
아이, 일단 조금 늦는다 그러지 뭐.
음, 알았다.
출발 시간 좀 출발 시간 좀 늦는다 그러고.
아, 아, 아. 빨리 가.
알았어.